안녕하세요. 동물 키우는 남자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자, 오늘 새로운 도마뱀을 키워볼 건데요. 새로운 도마뱀을 공개하기 전에 준비물을, 준비물을 먼저 보여, 보여줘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닥재 bark입니다. 바닥재는 무조, 무조건 bark, bark로 뭐 안 해도 되고 다른 것도 있는데 저는 bark를 사, 사용할 거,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은신, 은신처인데 이렇게 용암 모양이에요. 이게 꽤 단단하거든요. 근데 제가 가게에서 설명을 받아, 받았는데 비어디 드래곤은 여기, 여기로 들어가는 느낌이 아닌 올라가는 느낌, 느낌으로 은신처를 선, 선택해 두시면 되고요. 자, 오늘, 오늘은 비어디 드래곤을 키워볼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오늘은 간단하게 세팅만 할, 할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기대, 기대하셨다면 뭐 죄송하고요. 오. 여기 우선 bark부터 깔아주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등을 먼, 먼저 켰는데 등, 등은 이거랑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등이 약간 좀 복잡하거든요. 지금, 지금 제가 촬영이 현, 현, 현재 여덟 시쯤 되거든요. 지금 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켜져 있는 건데 지금 보시면, 보시면 이렇게 돼, 돼 있어요. 어째, 어쨌든 이거 자세, 자세한 건 샵에 가, 가서 말을 하시면 돼, 되고, 어쨌든 간단하게 설, 설명을 해보자면 나, 낮에는 이게 둘 다 켜져, 켜져 있어야 돼요. 이게 약간 해 역할 같은 거거든요. 비어디 드래곤은 해, 해가 꼭 필요, 필요해서. 근데 밤에는 해, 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켜, 켜주면 돼요. 자, 이제 bark를, bark를 까, 깔아볼 건데, 사, 사실, 사실은, 어, 일 분은 넘, 넘게 걸리, 걸리는데, 여러, 여러분들은 일 초 만에 보시게 될 겁니다. 연습. 자, 이제 bark를 부어줬으면 손으로 좀 평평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bark, bark를 만지, 만질 때 손이 더러워지는 것 같지만 안, 전혀 안 더러워지고, 전혀 안, 안 더러워지는 평탄화 자, 작업을 완료하면 이젠 거의 다 했습니다. 오늘 영상 진짜 짧네요. 자, 이젠 아까 준비했던 이 은신처를 놓아줄 차례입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젠 비어디 드래곤이 들어설 차례입니다. 비어디 드래곤 morph는 나중에 소, 소개할 거군요. 얘, 얘는 지금 기본적으로 랭킨스, 랭킨스입니다. 랭킨스인데 기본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얘가 성체예요. 보통 비어디 드래곤은 다 크면 육십 센티미터까지 크는데 랭킨스는 딱 이 정도 되면 더 이상 안 커요. 그러니까 얘가 성, 성체한 거예요. 이 정도 길이 라고 보시면 돼요. 그건, 그러니까 비어디 드래곤 큰 걸 싫어하는 분, 분들에게 추천하는 비어디 드래곤이에요. 또한 비어디 드래곤의 똥은 하얀색이기 때, 때문에 치우기도 쉬워요. 여기 인젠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여기 비어디 드래곤 랭킨스고요. 얘, 얘가, 얘가 가만히 있어, 있어 보, 보이는데 이거, 이거 제가 일시 정지 버튼, 버튼 눌러, 눌러서 촬영을 안, 안 할 때 얘 진짜. 자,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 그 다음 말에 틈도 없네요. 이름은 휴지입니다. 휴지처럼 제가 비어디 드래곤을 살 때 하얀색 화이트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막, 막상 걔가 너무 비싸다 보니 얘를 사게 되네요. 그래서 원래 휴지의 이름을 지, 지으려고 했는데 색깔, 또 색깔 때문에 음, 뭐 많은 이름을 정하게 되고 결국 또 휴지로 다시 돌아, 돌아왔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